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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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청자가 튀래요. 튀어! 아, 이것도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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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은 시청자들 거, 제 거, 그리고 제 거 부캐까지 해서 이번에 페이스북 논란 사건으로 받은 시즈너블 팩 요거 모아가지고 좀 까는 스케줄입니다. 뭐 워낙 이거 한 장 까는데 뭐 별로 시간이 걸리지 않는 스케줄이다 보니까 이렇게 시청자들 거랑 몇 개 이렇게 모아서 까기로 했어요. 자, 첫 번째 우리 NC승리님의 시즈너블 바로 깝니다. 좋은 거. 어? 아, 레일리가 나왔네? 레일리 근데 좋은 거 괜찮은 거 있지 않냐? 어! 16 레일리면 아닌가? 아, 16이면 망이야? 일단 포이 시즌이 나오려면 13, 14 같은 게 나와야 되는 거라. 아, 스탯이 좀 그렇구나. 자, 바로 다음 계정으로 갑니다. 가자! 이번에는 우리 무승부님의 시즈너블 팩 까고 갑니다. 자, 우리 NC님 거는 조금 망했는데 바로 갑니다. 제발! 두산? 아, 베르나. 호미팬은 괜찮아? 아! 골그리인데? 아, 이것도 망한 거야? 바로 다음 카드로 넘어갑니다. 무승부님 죄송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 토미님의 14포이 2장 들어갑니다. 제발. 진짜 14포이 괜찮은 거 뭐 있지? 나바로? 가자! 아, 뭐야. 아이씨. <laughs> 아유, 멍길이 이 새끼.
이 새끼 아무튼.
자, 가자!
어? 송광민은 아니지. 아, 그렇지. 아, 송광민 좌타자냐, 우타자냐? 피해? 피해 괜찮은 거 아니야? 피해 괜찮은데. 야, 피해 괜찮은 거 아니야? 그래도 신규 포이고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 송강민은 16이야? 아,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이거 괜찮아? 괜찮은 거야? 오, 스탯 좋은데. 다음. 나바로! 아! 어? 서건창! 서건창! 잠깐만. 서건창 스탯 한번 볼까요, 여러분? 오! 컨택 81에 파워 75에다가 선구 83인데. 잠깐만, 서건창을 한번 보고 가자. 뭐가 낙찰되셨는데요? 얼마? 아! 아, 이거 입찰자 한 명이었는데? 유찰 안 된 게 다행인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자, 일단 피해 한번 살짝 보고 가자. 신규니까, 이거는. 컨디션 좋고.
저 소름 돋는 게 피해 미션 걸려다가 피해 13년 돈 줄 알고 안 했는데 디귿.
아, 그랬어? 자, 예측 69고, 컨파는 그냥 무난하고, A등급이고, 중견, 아, 주력이 59네. 달리기가 59라서 이거 조금 애매하겠다. 요즘 사용하기가 좀 애매하겠는데. 서건창! 아! 컨디션, 예측 80. 아, 14 서건창 그냥 그닥으로 나왔구나. 뭐 별로 엄청 메리트 있게 나오진 않았네. 그치? 자, 토미님 그래도 괜찮은 거 먹은 것 같습니다. 토미님 그래도 괜찮게 먹은 것 같고, 다음 계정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메가님의 seasonable 팩 갑니다. 제발. 아, 좀 좋은 거 좀 한번 먹자. 넥센! 좌타, 아, 우타, 어? 박병호! 잠깐만. 15포에 요즘 핫하던데? 박병호! 제발 골글 이런 거 하면 안 돼. 아! <laughs> 뛰어! 자, 이번엔 우리 매니저 명가, 과연 명가의 보관함엔 또 무슨 짓거리가 돼 있을 것인가? <laughs> 또, 여러분, 이거 박물관 버튼이거든요, 이게. 박물관 버튼. 갑니다! 생각보다 별로 없는데, 웬일이야. 명가 엘리트팩 까도 되냐? 니 거는 까면 뭐 나올 것 같다. 까도 됩니다. 까고 있네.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왜 다이아 많아요? 다이아 1000개 있어. 100개만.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갑니다. 자, 명가 거 지난번에 스케줄 옛날에 대박 났는데, LG. 투수인데요. 윌슨? 아, 켈리. 아, 윌슨은 없냐? 켈리 나쁘지 않지 않아? 켈리 스탯 좋은 것 같던데. 아니네. 튀어!
으이씨.
자, 이번에는 삼지님 seasonable. 뭐야? 이것도 까도 돼? 삼지님? 삼지님 이거 까도 됩니까? 오케이, 깝니다. Seasonable! 아, 이거 원래 seasonable 안 주는 건가? 튀어! <laughs> 아, seasonable 안 까고 그냥 튈 뻔했네, 씨. 가자. 두산? 좌타자 오재일? 아, 김재환. 김재환? 김재환? 타이틀홀더. 가자. 아! 포이 나쁘지 않은데? 컴파! 오, 컴파 나쁘지 않은데? 82, 83. 오, 괜찮은데? 저거 170 받아요. 아니, 그건 이 시국이니까 170, 170인 거지. 원래 좀 더 받을 수 있는 카드인지. 오! 오! 스킬, 와우! 예측의 정교함에다가 수비, 오, 뭐야, 이거. 수비 뭐야, 오. 와우! 오! 자, 삼진님 건 그래도 괜찮게 나왔습니다. 다음. 자, 이번엔 제 부캐 갑니다. 앞에 시청자들 건 살짝 재물 느낌, 아, 죄송합니다. LG. 설마 또 오지환이겠니? 라뱅이다. 아, 라뱅 나쁘지 않았지. 라뱅. 작뱅이네. 라뱅이 아니라 작뱅이었네. 신규 14포인은 나쁘지 않았어요. 이거 스탯 괜찮더라고. 작뱅 좋았습니다. 스킬 한번 보러 갈까? 아! 오, 외야수에서 송구, 오, 레이저 송구, 빨래줄 송구 하겠는데, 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번엔 우리 주연님의 패키지 갑니다.
가자! 어? 34번이 누구야? 최형우 아니야? 아, 그러네. 최형우? 잠깐만. 좋은 거. 에? 기아거 최형우. 골글? 골글이면 나쁘지 않은 거 아니야? 레이저 송구네, 이것도. 튀어! <laughs> 아, 시청자가 튀래요. 튀어! 이번엔 준케이님 시즈너블 삼성! 좌타, 아, 우타자인데? 이지영? 어, 이지영? 이것도 신규 포이 아니야? 신규 포이면 괜찮은 것 같은데? 15네. 아, 15면 그렇게 신규 포이는 아니잖아. 13, 14가 신규인데. 아, 이것도 튀어? 튀어! 이번엔 우리 어딘가님의 시즈너블 팩. 재물 한번 써볼까? 여기서 한 2만원 나왔을 때 한번 까보자. 2만원. 오! 오! 이런 거 나쁘지 않아. 재물 좋아. 갑니다. 헥터가 나왔네. 튀어!
야이씨 놈아!
드디어 본캐입니다. 과연 앞에 시청자들 다 재물로 말아먹고 티어만 몇 번을 했니? 여기서 BJ 지커만을 한번 오랜만에 보여주는 걸로. 좋은 거 하나. 13포이 이런 거, 뭐 오승환 이런 거. 진짜 잘 팔리면서 괜찮은 거. 가자! 어? 아, KT가 왜 나와? 뭘 튀어 내 건데, 개씨! 많은 관심과 사랑.
헛소리 하지마, 임마.
녹화는 여기까지.